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비밀 친구 마니또입니다. 오늘은 한남대학교 화공신소재공학과에 재학 중인 문땡땡 학생의 입시 후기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질문과 답변 형식으로 되어 있으니 관심 있는 질문과 답변만 듣길 원하시면 영상 하단의 시간을 확인하시고 원하는 시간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재학 중인 학과에 지원하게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고등학교에 진학하면서 대학의 종류만 알고 학과에 대해서는 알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입학하고 자기소개서를 작성해오라고 했는데 거기에 장래희망을 적는 칸이 있었습니다. 장래희망도 딱히 없는 터라 무엇을 써야 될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주변에서 대학 진학할 때 생활기록부 장래희망 칸에 하나로 통일해서 그 과에 진학하면 종합전형에서 좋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고민하던 찰나에 가족 중 신소재공학과에 관련된 직업을 가지신 분이 신소재가 우리 생활에서 얼마나 많이 스며들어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를 듣고 신소재공학과를 찾아보았습니다. 검색을 하면 할수록 흥미를 느끼게 되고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장래 희망의 신소재 연구원을 적게 되었습니다. 그러하여 학교 생활을 하면서 과학에 관련된 실험과 각 대학에서 하는 대학 탐방과 WISET라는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신소재 연구원이라는 꿈을 키우게 되었고 지금의 화공신소재공학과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대입을 준비하는데 필요한 자료는 어떻게 찾았나요?
대학 입시에 대해 도움을 주는 사람이 없고 정보를 얻을 곳도 친구들밖에 없었습니다. 친구들끼리 이 이야기 하는 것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담임 선생님을 찾아갔습니다. 선생님께서 대학 입학 전형 관련 책자를 주시면서 여기에 많은 대학의 정보가 있으니 확인하라고 하셨습니다. 제가 원하는 대학과 알고 있는 대학을 찾아가며 노트에 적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에도 한계가 있었기 때문에 선생님과 상담을 하며 성적으로 갈 수 있는 대학들을 확인했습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자기소개서는 어떻게 준비했나요?
공통문항을 처음 접했을 때 이 많은 글자 수를 어떻게 채워야 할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처음에는 사람들은 어떤 식으로 썼는지 수만 회에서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일단 생각나는 대로 다 적고 친구와 서로 바꿔가며 첨삭해 주었습니다. 제가 직접 선생님께 찾아가 도와달라는 요청도 했습니다. 반에서 많은 학생이 요청을 하기 때문에 첨삭 시간도 짧고 저를 못 봐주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지구과학 선생님께 자기소개서를 첨삭해달라고 찾아봤습니다. 선생님께서는 마다하지 않고 정말 잘 봐주셨고 완성도 높은 자기소개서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네, 그렇군요.
지금까지 한남대학교 화공신소재공학과에 재학 중인 문땡땡 학생의 입시 후기였습니다. 본 입시 후기는 한국대학교육협의회의 2018년도 전공 멘토단의 전공 스토리를 참고하였습니다.
쉽고 강력한 무료 적성검사, 수시 학생부와 자소서 완성도 테스트까지 지금 마니또에서 확인하세요. 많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마니또에게 큰 힘이 됩니다. AI 빅데이터 챗봇 기반 마니또가 여러분의 행복한 미래를 응원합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